자, 저희는 이제 서울의 카페쇼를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애기들이 좋은 날이에요.
저희 운전기사님 인사 한번 하시죠.
출발합니다. Hi.
<laughs> 아, 날 좋다. 저희 지금 어디로 가십니까?
서울 카페쇼요?
아니, 맥도날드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배, 배 아프 차, 차가 막히네.
<laughs> 맥도날드에서 먹고 가자면서요.
아, 안 먹는다면서요?
아니, 뭐 햄버거는 안 먹어도 커피는 먹죠. 스벅? 커피는 스타벅스지. 네? <laughs> 오케이.
<laughs> 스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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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벅 아니면 뭐 교커피?
아, 그거.
북양양 아이씨로 가는 길에 이 옆에 타고 계신 사장님네 카페 창문을 열어서 바람이 불었다고?
어허.
죄송합니다.
이런 멍청한 새끼 어떻게 유튜브를 한다는 거지?
사장님 욕하시면 이런 거 다 자막 처리해야 돼요.
<laughs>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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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 진짜 사람 귀찮게 하네.
<laughs> 이 친구가 욕을 참 찰지게 해요.
이거, 이거 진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편집해서 올릴 거예요, 진짜.
아, 새벽에 추워가지고. 어, 여기. 또 있어. 아직 안.
갑자기.
또 잘 어울리는데 브루잉으로도 잘 어울리는 커피입니다.
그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궁금하신 커피들이 있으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이게 하나 남았네.
다른 거 더 드려볼까요?
아까 말씀하신 라떼 저 맥도날드네 먹어볼게요.
라떼요. 라떼는 저희가 해보니까 우유랑 정말 잘
팔로우랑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뽑기 하실 수 있거든요.
시음 도와드릴까요? 저희 싱글 칠 종 준비되어 있고요. 블렌드.
와, 사람 많다 진짜. 사람 진짜 너무 많다.
그래서 어떤 원두인지 맞춰주시면은 여기 gift box, 아, gift box 뽑을 기회를 드리고 있어요.
아, 네. 저도 뽑아요.
네. 자, 그러면은 여기 코스타리카 무산소 두 종이고요.
네.
얘는 어, 애플 시나몬 향이 특징인 커피예요. 그리고 얘는 오렌지 발효해서 오렌지 껍질이랑 과즙을 같이 발효한 거라서 오렌지의 시트러스함이 특징인 커피고요. 얘는 에티오피아 내추럴은 하이고 제가 랜덤으로 드릴게요.
네.
자, 고수의 향이 나서 제가 어려운 걸로 한번 드려볼게요.
아, 예? 전혀 고수 아니에요.
아닌데. <laughs>
<laughs> 아, 어렵다. 향도 어려워.
향도 어려우세요? 얘는 확실하게 시나몬 향이 나, 나실 것 같은데?
응. 그럼 예로 주세요.
아, 미안.
얘도 오렌지 향 같은 게 확 날 때가 있어요.
네, 도전.
도전! 두 분 다
바로 틀려버리기.
네.
여기요. 팁을 드리자면 얘는 드시기도 전 헷갈리시겠지만 약간 단, 마지막 맛에서 많이 나실 수 있어요.
이건가? 틀린 것 같아.
아니에요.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네.
어, 근데 어렵다. 어,
어려우세요?
어렵다.
두 분 다 다른 거예요?
네, 저는 이거랑 맞아요.
네, 맞아요. 그, 네, 그런 향미를 느끼셨나요?
아, 아, 예.
네, 저는 네.
어, 네. 네, 여기 뽑아주시면 되세요.
어, 나 무조건 박스인데.
드립 백!
어? 드립 뱉고 싶었는데.
뽑아 걸리네요. 박스요?
어, 맞아요.
아, 드립 백 박스?
네, 박스에 걸렸어요.
어, 밀크 글라스!
아, <laughs> 밀크를.
어? 오.
저.
이렇게 충분히 보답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총 세 가지 섹션으로 돌아갑니다. 자, 바리스타.
승겼어.
내려주시면 프린트가 진행이 되고요. 원하시는 값의 시간표에 버튼을 누르시면 놔두시면 돼요. 그러면 압력이 빠지고 도달값 에스프레소 양이 있으면 거기에서 레버를 당겨주시면 추출은 끊어지게 됩니다.
승규씨? 저희는 이제 밥 다 먹,
저 앞에 보죠.
밥을 다 먹고 속초로 내려가 보고 있습니다. 어, 너무 힘든 하루였습니다. 일단 휴게소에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저걸 어떻게 저렇게 박아?
저희는 이제 속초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운전 고생하셨어요.
네.
바리스타 정씨, 바리교씨.
네. 제가 운전을 왔다 갔다 다 했는데 뭐 없나요?
어, 어, 너무 피곤하다. 지금 카페쇼 끝나고 속초 와서 이제 친구네 카페에 살짝 들렸습니다. 교커피라는. 하... 아.